보셨죠? 실내 하, 이 화사한 한번 보시죠. 야, 아 이거 뭐 난리가 아니다. 풀베이지 요 색상은 없어요. 돈이 있어도 차가 없어. 안녕하세요. 수원에 위치한 세계 최대 중고차 복합단지 도이치오토월드 지디카 TV 김이사입니다. 오늘 판매하는 차량, 고급스럽고 날렵하고 럭셔리함을 다 가진 벤츠 E450 포매틱 쿠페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부분 변경으로 조금 더 공격적이고 날렵한 디자인으로 돌아왔습니다. 쿠페 중에 가장 럭셔리한 쿠페, 한층 더 고급스러운 이미지와 더욱더 스마트한 느낌의 동급 E클래스 중에는 고사양과 고성능으로 달리기 퍼포먼스까지, 더 시간이 지나서 나이가 들기 전에 쿠페 한번 타볼까 하는 고민을 일으켜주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출고된 이천이십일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삼천칠백 킬로미터, 이천구백구십구 씨씨 직렬 육 기통 터보 엔진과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장착되어 최고 출력은 삼백육십칠 마력 오십일 토크, 사륜구동 포매틱 자동 구단 변속기를 채택하여 평균 연비는 리터당 구 점 일 킬로미터까지 나옵니다. 사고 없고 보험 이력 없는 일 인 소유 차량, 새 차와 다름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조사 공식 신차 판매 가격은 일억 육십만 원. 영상 후반에 이 차량의 판매 가격 알려드립니다. 꼼꼼한 설명 보시면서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아, 이거 실내를 원래 좀 나중에 공개해야 되는데 제가 안에 타 있기 때문에 오늘 보셨죠? 실내 하, 이 화사한 한번 보시죠. 야, 오늘은 실내 컬러부터 말씀드릴게요. 오늘 e450 쿠페 포매틱의 실내 컬러는 요트블루입니다. 밝은 베이지의 내장재와 짙은 블루의 투톤, 그 다음에 연한 컬러의 유광 우드 그레인까지, 거기에 ambient light 포인트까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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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고급진 실내부터 한번 보여드립니다 오늘. 아, 이거 뭐 난리가 아니다. 외장으로 오늘 다시 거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 외장 컬러는 흰색입니다. 정통적인 벤츠의 쿠페형 차량입니다. 공격적이면서도 빠른 달리기 실력을 가진 그런 차량의 이미지가 연출되어 있지 않나 싶고요. 그릴은 다이아몬드 그릴이 장착되어 있어서 앞모습에 포인트 한 번 더 주고 있습니다. 지능형 multi-beam 엘이디 헤드램프가 장착되어 있는데요. 이 안에 무려 팔십사 개, 여든네 개의 지능형 엘이디가 장착되었다고 합니다. 측면부 보시면 이 뒤로 갈수록 떨어지는 아름다운 쿠페 라인, 공기저항도 굉장히 덜 받을 것 같고 날렵하게 잘 빠진 그런 측면을 보실 수 있고요. 이십 인치 멀티스포크 휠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일명 마차휠이라고 하죠. 예. 후면부로 넘어가서 후면부는 엘이디 리어 램프가 탑재가 되어 있어서 방향지시등, 그 다음에 정지등까지 다 엘이디 타입입니다. 전동식 트렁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안에 넓고 깨끗한 트렁크 공간이 준비되어 있고 닫으실 때는 버튼으로 이렇게 닫으시면 닫히는 것까지 전동입니다.
그다음에 후방 카메라가 굉장히 신기한 곳에서 나와요. 이 가운데 있는 벤츠 엠블럼이 요렇게 열려요. 이 아래쪽에서 후방 카메라가 나옵니다. 자, 실내 설명은 조금 전에 먼저 보여드렸고 도어 트림부터 보실게요. 도어 트림 또한 쓰리톤으로 블루 색깔과 베이지 색상과 연한 우드 그레인의 쓰리톤인데요. 메모리 시트 포함해서 열선 시트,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일반 E클래스에는 특별히 주문을 넣지 않으시면 통풍은 없는데 이사오공이라 있어요. 예. 거기에 추가로 부메스터 오디오 장착이 되어 있어서 뛰어난 풍부한 음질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왼쪽 무릎 위에 스위치, 조명 조절 장치는 다이얼식입니다. 스티어링 휠이 에이엠지 라인 전용 스티어링 휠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이제 일명 저희가 잠자리 휠이라고, 좌측에는 계기판 조작 스위치와 아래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스위치, 우측에는 엠비유엑스 조절과 아래쪽에 미디어 조작 스위치가 있습니다. 계기판 십이 점 삼 인치 계기판이 장착이 되어 있죠. 까지 애니메이션을 좀 볼 수 있는데요. 그것보다도 배치를 본인 마음대로 하실 수 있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가운데에 물론 이제 많은 정보가 뜨는 것도 당연하고요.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이제 트립 컴퓨터라든지 에코 디스플레이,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 화면, 중력 가속도 센서, 좌측 동그라미에도 트립 컴퓨터와 갖가지 운행과 관련된 정보들을 표출해주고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장착되어서 운전하실 때 앞만 보셔도 충분히 운전하실 수 있어요. 새롭게 엠비유엑스라는 유아이가 장착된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지원을 하고요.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 등도 당연히 지원을 합니다. 메뉴 안에 들어가서 내비게이션을 보시면 슬라이드와 터치가 다 가능한 내비게이션이 장착되어 있고요. 정보창을 들어가 봤더니 현재 차량의 상태 모니터해 줄 수 있는 화면, 연비라든지 기타 사용 설명서까지 이 모니터 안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보조장치에 들어가서 능동형 차선 이탈, 능동형 브레이크, 앞차 박지 않도록 이렇게 도와주고 있고요. Around view 장착되어 있어서 주차하실 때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아래쪽에 송풍구가 네 개나 있는데요. 센터에 터빈을 형상화했다는 이런 신형 ambient 송풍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공조기 스위치와 미디어 조작 관련 스위치 아주 간결하고 조작하시기 쉽게 앞에 위치해 있습니다. 컵홀더 한번 열어봤어요. 컵홀더 두 개가 위치해 있고 그 안쪽에 무선 충전 패드까지 준비가 되어 있네요. 아래쪽에 터치패드, 좌우측에 버튼들이 많이 있는데요. 이제 좌측에는 주행 성격을 바꿔주는 스위치와 차고 조절 스위치가 있습니다. 이 뭐냐? 에어 서스펜션이 장착되어 있어서 이 차가 이렇게 싹 올라가게 할 수 있어요. 그러면 낮은 곳을 간다든지 뭐 방지턱이라든지 아니면 지하주차장 진입하실 때 아주 유용하게 쓰실 수 있는 그런 기능입니다. 우측에는 볼륨 조절 스위치 슬라이드식으로 위치해 있습니다. 어? 벨트도 베이지네. 이거 봐. 어이구, 베이지 천국이다 이 차는. 자, 그리고 벨트 매기 쉽게 여기 이렇게 이렇게 나와주는 기능이 있어요. 터치 인식 부분은 누르는 기능과 슬라이드 기능까지 다 작동을 합니다. 조금 더 큰 와이드 선루프가 장착되어 있어서 개방감과 환기성에 도움을 줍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에는 마일드 하이브리드라는 시스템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뭐냐, 이 내연기관하고 하이브리드의 중간 단계로 보시면 되는데, 전기구동 모터하고 회색 모터를 결합해서 사십팔 볼트의 전압으로 조금 효율을 좀 높이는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기름 많이 먹을 때가 언제예요? 시동 걸 때, 출발할 때, 가속할 때, 요럴 때 이미 충전되어 있는 사십팔 볼트의 모터가 회전을 도와줌으로써 자연스럽게 연료를 덜 쓰게 하는 그런 고효율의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타봤을 때의 느낌. 오늘은 이 쿠페 기존에 타보셨던 E클래스의 느낌과 크게 다르진 않아요. 근데 오늘 이 차만의 특장점, 요트블루, 요트베이지, 요 칼라는 정말 와, 이 불 한번 켜볼까? 와, 불을 켜고 실내를 한번 촥 봤더니 아주 영롱하다, 영롱해. 인디오더라 그러죠. 이제 주문을 신차 때 넣으셔야지만 받으실 수 있는 그런 컬러인데 상당히 대기 기간도 길어요. 검정 시트나 브라운 시트 같은 거는 사실 물건이 좀 빨리 나오는 편인데 풀 베이지 요 색상은 없어요. 돈이 있어도 차가 없어.
진짜다?
자, 오늘은 뒷좌석으로 가보지 않겠습니다. 예, 쿠페형이기 때문에 조금은 협소하지만 그렇다고 못 타실 공간은 아닙니다. 예, 사 인 충분히 타실 수 있어요. 예, 오늘 총평 가시죠. 오늘의 총평 봐봐. 화이트 바디의 요트블루 시트는 돈 있어도 구하기가 힘듭니다. 신차급 컨디션에 보증기가 넉넉하여 고장 걱정 또한 끝! 이렇게 두 가지 강조드릴 수 있습니다. 판매 가격 공개해드립니다. 지디카에서만 드릴 수 있는 벤츠 E450 포매틱 쿠페 가격은 구천팔백구십만 원, 구천팔백구십만 원에 판매 중입니다. 많은 고객분들이 지디카의 초저리 할부 리스를 경험하셨습니다. 바쁘신 분들을 위한 출장 판매는 전국 어디든지 가능합니다. 고민은 구매 시기만 늦출 뿐이죠. 상담은 돈이 들지 않습니다. 오늘 벤츠 E450 포매틱 쿠페의 주인이 되실 구독자분들은 지디카 카카오톡 채널 또는 전화로 연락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최대 중고차 복합단지 수원 도이치오토월드 지디카 TV 김서였습니다. 내일 또 좋은 차량 가지고 올게요. 안녕히 계세요. 끝.